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8월 27일 수요일 MLB 메이저리그 9경기 볼티모어 vs 보스턴. 전날 경기에서 스가노 상대로 홈런 두 발로 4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을 잘 돌파했다는 게 다행스럽다. 역전 3점 홈런을 터트린 제일런 두란은 팀의 difference maker임을 증명 중. 피치 이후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이 대단하다. 스가노가 무너졌다. 이는 이번 시리즈는 볼티모어가 끌려갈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 지올리토 역시 원정에서 아쉽긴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브래디시가 정상 컨디션이냐는 것이다. 일단 이닝 소화력 문제는 무조건 있는 상황. 그리고 후반으로 갈수록 불펜이 결국 팀을 흔들게 될 것이다. 후반에 강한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보스턴 승리. 승1패 보스턴 승리. 핸디 볼티모어 승리. 언더 오버. 클리블랜드 vs 템파베이. 그리고 지금의 바즈는 팀의 선발 투수들 중에서 가장 불안한 편. 은근히 타격전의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클리블랜드 타선의 타격감이 너무 떨어져 있고 최근 클리블랜드 불펜이 버티지 못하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템파베이 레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5 템파베이 승리. 승1패 템파베이 승리. 핸디 템파베이 승리. 언더 오버. 마이애미 vs 애틀랜타. 전날 경기에서 카브레라의 투구에 완벽하게 막혀있다가 9회 초 푸처 상대로 터진 드레이크 발드윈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애틀랜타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가 원정에서 끊긴 게 문제다. 일단 3안타의 빈공에서 벗어나야 할 듯. 그래도 스트라이더의 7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소모를 피어스 존슨 한 명으로 끝낸 게 다행이다. 카브레라가 살아났다. 그러나 스트라이더에게 마이애미 타선이 막혔다는 건 알드랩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극도로 높다는 이야기. 결국 알칸타라가 제 몫을 해주는 게 중요하지만 최근에 알칸타라는 카브레라보다 더 좋지 않은 투수임을 부인할 수 없고 애틀랜타의 불펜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애틀랜타 승리. 승1패 애틀랜타 승리. 핸디 마이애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뉴욕 양키스 vs 워싱턴. 전날 경기에서 슬리틀러의 강속구에 막혀있다가 9회 초 제이콥 영의 그랜드 슬램 포함 5점을 올린 워싱턴의 타선은 10점 차에서 올린 득점에 의미를 두긴 어려워 보인다. 강속구 공략 실패는 이번 경기에서 고전을 예감케 하는 부분. 3.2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앞날이 갑갑하다. 양키스의 타선이 또 폭발했다. 최근의 화력은 놀라울 정도. 일단 전날 슬리틀러에게 막힌 워싱턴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힐 역시 시즌 최고의 호투를 해낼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결국 고어가 얼마나 막아주느냐가 관건인 경기. 그러나 양키스 타선은 좌완에게 꽤 강점이 있고 최근 장타력에 불이 붙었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뉴욕 양키스 승리. 승1패 뉴욕 양키스 승리. 핸디 뉴욕 양키스 승리. 언더 오버. 토론토 vs 미네소타. 반대로 돌려 말하자면 원정의 오버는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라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서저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4점을 올린 미네소타의 타선은 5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타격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
혼자서 2홈런 3타점을 올린 맷 월러는 뻥포임을 증명 중. 등판과 동시에 4실점을 허용한 브룩스 크리스키는 괜히 데려온 것 같다. 조 라이언이 무너졌다. 이는 단순한 1패 이상의 의미가 있는 부분. 즉 원정에서 부진한 오버에겐 기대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 미네소타 타선이 힘을 내야겠지만 베싯은 홈에서 강점이 있고 토론토의 승리조도 제 몫은 해낸다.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84 토론토 승리. 승 1패 토론토 승리. 핸디 토론토 승리. 언더 오버. 뉴욕 메츠 vs 필라델피아. 전날 경기에서 센가 상대로 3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메츠의 불펜 상대로 1볼넷으로 묶여버린 게 컸다. 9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보너스. 2.2이닝 동안 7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조던 로마노를 버려야 한다. 필라델피아 입장에선 너무나 완벽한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 특히 산체스가 무너졌다는 건 러자르도도 매우 위험하다는 이야기. 물론 머나아의 투구도 기대를 걸 수 없는 타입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현 시점에서 타격전으로 간다면 불펜이 아쉬운 필라델피아가 불리하다. 힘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87 뉴욕 메츠 승리. 승 1패 1. 핸디 뉴욕 메츠 승리. 언더 오버. 시카고 화이트삭스 vs 캔자스시티. 전날 경기에서 셰인 스미스 공략에 실패하면서 2안타 완봉패를 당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특히 하위 타선은 그야말로 쉬어가는 코스. 3이닝을 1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고생 많이 했다. 시작부터 카메론이 화려하게 무너졌다. 시리즈 내내 캔자스시티가 고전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 이러니 저러니 해도 페레즈는 홈 경기 강점이 있는 투수고 원정의 캔자스시티는 타격이 아쉽다. 반면 로렌젠의 원정은 심심하면 무너졌고 화이트삭스의 힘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화력에서 앞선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시카고 화이트삭스 승리. 승 1패 시카고 화이트삭스 승리. 핸디 시카고 화이트삭스 승리. 언더 오버. 밀워키 브루어스 vs 애리조나. 그래도 브라이스 자비스가 5.2이닝을 버텨준 덕분에 불펜 소모라도 줄인 게 어딘가 싶다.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 타선은 확실하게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충분히 파트를 공략할 수 있는 부분. 물론 미시오로스키의 투구는 여전히 흔들리고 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두 팀의 차이가 나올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5 밀워키 승리. 승 1패 밀워키 승리. 핸디 애리조나 승리. 언더 오버. 세인트루이스 vs 피츠버그. 전날 경기를 고려한다면 팔란테와 켈러는 나름 비슷하겠지만 역시 불펜의 차이가 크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집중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5 세인트루이스 승리. 승 1패 1. 핸디 피츠버그 승리. 언더 오버. 텍사스 LA vs 에인절스. 게다가 에인절스 타선은 좌완에게 상당히 강한 편이고 텍사스 타선은 좌완에겐 강하지만 강속구 투수에게 약하다. 물론 불펜에서 텍사스가 우위에 있고 유독 키쿠치가 텍사스만 만나면 고전하긴 하지만 그 전에 코빈이 무너질 수 있다. 상성에서 앞선 LA 에인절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5 LA 에인절스 승리. 승 1패 1. 핸디 LA 에인절스 승리. 언더 오버. 휴스턴 vs 콜로라도. 최근 홈에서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은 가장 큰 고민거리일 듯. 그러나 고든은 콜로라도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홈보다 원정 투구가 훨씬 더 나쁜 투수고 브라운은 홈에서 에이스급 투구를 해낼 수 있는 투수다. 그리고 불펜의 차이는 더 크다. 전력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2 휴스턴 승리. 승 1패 휴스턴 승리. 핸디 휴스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시애틀 vs 샌디에이고. 전날 경기에서 밀러와 시애틀의 불펜 상대로 홈런 4발 포함 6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어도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 그러나 6타수 무안타의 부진한 득점권 성적이 계속 발목을 잡는 중. 등판과 동시에 5실점으로 경기를 박살내버린 데이빗 모간은 원정에서 한 번씩 터지는 게 일상인 듯하다. 시애틀이 힘대결에서 승리했다. 이는 이번 시리즈를 관통할 수 있는 포인트. 카스티요는 홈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고 시즈의 원정 부진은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다. 물론 샌디에고의 승리조는 리그 최고 레벨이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는 게 문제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시애틀 승리. 승 1패 시애틀 승리. 핸디 샌디에고 승리. 언더 오버. 샌프란시스코 vs 시카고 컵스. 물론 벌랜더가 직전 경기에서 부진하다고는 하지만 홈이라는 이점이 있고 패턴상 좋은 투구도 기대해볼 수 있다. 이번 경기는 불펜 대결의 가능성이 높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웃을 수 있는 건 컵스다. 후반에 강한 시카고 컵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시카고 컵스 승리. 승 1패 1. 핸디 샌프란시스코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애슬레틱 vs 샌디에이고. 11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여러모로 심각해 보인다. 1.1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허리가 너무 약하다. 맥킨스트리의 실책 2개는 경기를 완전히 엎어버리고 말았다. 거기에 디트로이트의 타격감이 떨어졌다는 점도 주목 포인트. 모튼의 원정 투구는 물음표가 있고 비도는 선발로의 복귀가 관건이다. 그러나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항상 2차전이 문제고 애슬레틱스는 강력한 한방이 있다. 화력에서 앞선 애슬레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애슬레틱스 승리. 승 1패 애슬레틱스 승리. 핸디 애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LA 다저스 vs 신시내티. 다저스 상대로 7월 31일 홈에서 6이닝 2실점 노디시전이었는데 이번 경기의 투구도 기대해볼 법하다. 전날 경기에서 시안 공략에 실패하면서 3안타 완봉패를 당한 신시내티의 타선은 무려 12개의 삼진을 헌납하면서 스스로 무너지고 말았다. 주말 시리즈의 페이스를 전혀 이어가지 못한 건 조금 치명적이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 역시 계속 발목을 잡는 중. 헌터 그린이 무너졌다. 이는 마르티네즈 역시 매우 불안할 수 있다는 이야기. 최근 커쇼의 투구가 홈에서 빛을 발하고 있는 것도 있고 신시내티는 좌완 상대로 장타가 매우 보기 힘든 팀이다. 거기에 시리즈 초반이 부진하면 다음 경기까지는 각오를 해야 하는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LA 다저스 승리. 승 1패 LA 다저스 승리. 핸디 LA 다저스 승리. 언더 오버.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